없으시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오대 핵심 가치라고.
길어서 안 읽었어요, 아직도.
네, 그거 저 줄 겁니다.
예?
오대 핵심 가치.
이거 주면 되지 뭐. 이거 주면 되지. 알겠습니다. 아, 이거, 이거, 이게, 이거.
그것도 빨리 저 바로 좀 주세요.
네. 들어갈까요?
좋은 얘기예요.
예? 이거 뭐 길어서 아직 안 읽었는데, 뭐, 좋은 얘기겠지 뭐. <laughs>
근데 우리가 이걸 비전과 가치를 제대로 얘기를 한 적이 없어서 어, 얘네들 윤석열 싫고 이재명 싫어서 나온 건 알겠는데 도대체 뭐 하자는 거냐에 대해 가지고 좀 비난, 비난이 많았잖아요.
예. 예, 예. 예.
예. 그래서 공천을 이렇게 가고 또 우리가 추구하는 방향이 여기인데 여기다 살 더 붙이고 이거는 좀 무리하다 빼고 뭐 이렇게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
음, 예, 예.
첨삭이 어느 정도, 얼마나, 어느, 얼마든지 가능합니다.
예.
네.
네. 네.